카페에서 나올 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가, 다음에 또 만나. 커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하고서 이제 느리네. 좀 천천히 걸어야겠네.
천천히.
가, 연락하고, 자세한 얘기는 전화로 하자. 이렇게 느려요. <laughs> 카페 나오기 전부터 2층에서 내려올 때부터 누르고 계세요, 여러분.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다타랩의 세라입니다. 오늘은 좀 이걸 직접 끌고 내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내리려니까 좀 민망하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 어디냐면요, 목동에 위치한 미니 전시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그 진성현 팀장님 도움 통해서 이 목동 전시장에서 BMW 미니를 찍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미니에서도 컨버터블 뚜껑이 열리는, 네, 맞습니다.
<laughs> 컨버터블 S죠, 또 S.
S 페이버드 모델입니다.
예, 우리 그때 모터쇼 때 가서 봤었잖아요, 이거.
기억력 굉장히 좋으신데요?
알죠? 왜냐면 우리 감독님이 또 이제 이 아이랑 또 인연이 깊다고 하셔서 옛날에 타셨던 차라고 해서 제가 좀 신경 써서 봤죠. 근데 일단 지금 그때 모터쇼에서 너무 잠깐 봐서 궁금하긴 했거든요. 이 아이 예전에 제가 첫 차를 살 때 티볼리를 사기 전에 이 아이를 엄청 사고 싶었었어요. 아무래도 뚜껑이 또 열리니까. 근데 금액적인 부분에서 <laughs> 티볼리랑 타협을 본 거죠. <laughs> 그리고 이 아이가 엄청 지금 작고 소중해 보이잖아요. 근데 작고 소중한 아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얘 여기에 보이는 이 S, 이 S가 뭐냐면 스포츠의 S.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무려 요 조그만 아이가 200마력이 넘어요.
정확히는 204마력의 30.6 토크인데 굉장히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죠. 네, 정확한 가격은 컨버터블 C 클래식은 이제 4,710만 원으로 가격이 형성돼 있고, S 페이버드는 5,250만 원, JCW 최상위 트림인 컨버터블은 5,930만 원으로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이랑 마지막 그 트림 차이가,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약간 그 JCW로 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JCW는 이 강력한 그 뭔가 이렇게 타시는 분들의 자부심이 있거든요.
얜 자부심이 없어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닌데 매니아적인 그런 부분들 아니에요.
아, 얜 자부심이 없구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취소. 네, 그래서 그러면 일단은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네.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미니 요 아이, 이거 살짝 이걸 날개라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깃털이라고 해야 되나? 요 미니가 또 달라. 얘는 살짝 실버에 골드 한 방울 섞은 느낌. 엠블럼이 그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쵸?
그리고 또 저 미니 로고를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하지. 그 더 상위 트림인 존 쿠퍼 웍스의 약자인 JCW 맞죠? <laughs> JCW trim에는 블랙으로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네, 여기는 컬러가 지금 이게 body가 그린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요 살짝 골드 한 방울 들어간 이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 여기에도 이 베젤도 골드 한 방울 들어간 걸로 되어 있는데 뭔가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요. 골드가 들어가니까.
이 미니 쿠퍼의 대표적인 아이덴티티 헤드램프랑 이제 그 DRL을 보면은 굉장히 동그랗게 동그란 눈을 하고 있죠.
이 헤드램프가 또 이게 차들 보면 이 땡그란 눈의 헤드램프가 지프, 포르쉐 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동그란 게 그래도 미니는 확실히 미니는 좀 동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게 또 얘네 또 진짜 아이덴티티잖아요. 그리고 이 아이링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초롱초롱하다. 예쁘니까 이러니까 여자들이 환장을 하지. 그릴도 중요하잖아. 제일 중요한 게 전 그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릴은 사실 뭐가 조금 없어요. 진짜 조그맣고 대신 위아래로 이렇게 두 단으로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그릴이 좀 평범해.
네.
하지만 여기에 나 스포츠야, 나 S야, 얘가 지금 여기에 들어있어서 좀 특이하긴 하다. 보통 그릴에 안 들어있고 얘네는 약간 요쯤? 여기 하단쯤에 들어가 있는 게 보통인데 얘는 딱 이렇게 그릴에 S 얘가 들어가 있어요.
그 이번에 바뀐 컨트리맨이나 그런 걸 보면 디자인적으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전 구형적인 이 디자인이 더 아이덴티티 있고 더 이쁘긴 해요.
처음 만들어낸 그 디자인보다 더 앞서서 뭔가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는 디자인은 정말 극히 드문 것 같아요.
그쵸.
1세대가 제일 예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네. 헤드라이트 LED, 그다음 high beam accident, 그다음에 LED cornering light, signature light 세 가지, welcome goodbye lighting 전부 이 trim 구분 없이 옵션 전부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네.
그건 좋다. 약간 급 나누기가 안 되니까 그거는 또 좋네요. 자, 그러면 휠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또 다타랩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저의 휠 취향을. 제 취향이에요. <laughs> 이렇게 촘촘한 마차 같은 느낌의 휠, 제 취향인데 얘 지금 18인치로 나와 있거든요. 여기도 골드 한 방울 섞인, 와, 이 컬러를 되게 잘 썼네. 통일감 있게.
네, 지금 보고 있는 휠 같은 경우가 컨버터블 S 페이버드 18인치 나이트 플래시 스포크 투톤 경량 alloy 휠인데 이 C 클래식에는 17인치, JCW에는 JCW 전용 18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원래 이렇게 블랙 휠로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그래, 뭔가 <laughs> 미니인데 컨버터블인데 여기에 다른 뭐 실버의 휠이 들어간다? 그러면 약간 조금 어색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타이어가 왜 이렇게 얇아 보일까? <laughs> 기분 탓인가? 아, 이거 운전하면 진짜 재밌다던데. 이게 또 컨버터블이라 그런지 요 라인, 이렇게 삥 둘러져 있는 요 블랙 하이 글로시 라인, 아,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그리고 제 차는 똑같이 오픈카거든요. 근데 <laughs> 제 차는 꼭 딱 차에 타서 얘를 꾹 누르고 있어야지 열리고 닫혀요. 근데 이 아이는 딱 커피 마시고 딱 나왔어. 걸어오면서 이제 누르는 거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나요?
네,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어. 하지만 괜찮아. 하지만 이렇게 누르고 있지만 티 안 나게 계속 이렇게 오는 거지. 근데 반대잖아. 보통 문을 열고 커피를 마시러 가나?
아, 그쵸, 그쵸. 지금 열려있는 상황이니까 다시 한번 네, 열어볼게요.
그치, 다시. 자, 상황극 다시.
네.
카페에서 나올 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가. 다음에 또 만나. 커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하고서 이제 느리네. 좀 천천히 걸어와야겠네.
천천히.
가. 연락하고 자세한 얘기는 전화로 하자. 이렇게 느려. <laughs> 카페 나오기 전부터 2층에서 내려올 때부터 누르고 계세요, 여러분.
진짜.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열려서 <laughs> 많은 사람들의 이렇게 시선을 받으면서 차에 이렇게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확실히 컨버터블은 열어야 제맛인 것 같아. 열어두니까 너무 예뻐. 자, 그러면 엉덩이 한번 볼게요. 아, 또 메인 엉덩이잖아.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가 원래는 이렇게 또 쏙 들어가는 차량이 있고 이 아이는 쏙 들어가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약간 좀 고추장스럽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되게 감성적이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차곡차곡 접혀가지고 여기 쌓여있는 느낌이 전 되게 감성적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또 이제 막 뭐 끼고 이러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 엉덩이는요, 제 한 팔로 이렇게 <laughs> 쏙 안길 수 있는 엉덩이입니다. 근데 너무 빵빵한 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근데 진짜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미니의 아이덴티티, 여기도 지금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 불이 안 켜졌는데 램프에 불이 안 들어왔는데 너무 예뻐. 그리고 얘가 아시죠? 유니언 잭. 이 아이 출생이 또 영국이잖아요. 유니언 잭 여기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 이거 바뀐 거죠?
네, 맞아요.
그니까. 근데 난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뻐. 되게 세련된 느낌이고요.
저도 바뀐 디자인이 더 이쁩니다.
그죠? 그리고 얘가 웰컴도 된대. 웰컴 라이트 된대. 보여주세요.
네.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뭐라고?
네.
내가 보지는 않지만 그냥 내 얼굴의 느낌인 거잖아, 엉덩이는. 아, 이거 역시 너무 예뻐. 머플러는 저 안에 숨어져 있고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거 내 힘으로 여는 거. 이렇게 여는 거예요? <laughs> 다 열린 건가? 저기요. 와, 사이즈가 작기는 한데 그래도 트렁크의 역할은 충분히 합니다. 왜냐면 깊어요. 이렇게 좀 내가 이렇게 좀 기어 들어가서 해야 되지만 깊어요. 자, 이 안에 2열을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오, 아, 이렇게 버튼 한 번씩 딱깍딱깍 누르면, 자, 알았네. 이 차는 트렁크가 커요. 2열은 없어요. 이 차는 <laughs> 1열만 있는 차량이고, 와, 2열을 눕히니까 트렁크가 굉장히 커지는데, 오, 그래도 이거 클럽이 들어가려나? 골프 클럽은, 살짝 클럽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보통 이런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뭐 골프 감성이겠습니까?
이렇게 2열 폴딩을 시 5대5로 이렇게 가능하고, 그냥 트렁크 공간은 215리터 정도고, 이제 두 개를 폴딩했을 때는 665리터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약간 좀 작지만 소중한 <laughs> 공간이다.
아니 근데 그래, 근데 이런 차 타고 굳이 뭐 어디 캠핑을 다닐 것도 아니고 장거리 뭐 어디 다녀도 약간 그냥 운전하는 재미를 느끼면서 그냥 음악이나 틀고 속도 좀 내고 그렇게 약간 fun driving으로 하려는 분들을 위한 차기 때문에 뭐가 적재가 많이 되고 이런 거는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잠깐! 신차 살 땐?
내 차 살 때 최저가 비교 견적 제공해주지. 실시간 재고 정보와 즉시 출고까지. 이러니 KCM이 추천하지. 대한민국 automobility number one 다타랩.
자, 이제 1열에 타봤습니다. <laughs> 제가 촬영을 해야 되니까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해봤고요. 찾은 자세가 이 자세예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었더니 아, 뭐가 이게 좀 불편해가지고 조금 편하게 할게요. <laughs> 자, 여기 타자마자 확실히 달라. 일반 차량들이랑 달라. 이 소재부터가 얘는 지금 직물 같은데 얘가 또 뭔가 막 묻거나 이러면 안 좋지 않나요? 이런 거는?
패브릭인데 청소하기 좀 불편하다는 얘기들이 조금 있어요.
네. 패브릭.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뭐 대충 이제 급한 거는 물티슈로 닦아도 금방 지워지는데 보면은 이 안에 되게 촘촘히 뜨개질로 한 것처럼 구멍들이 있어서 이 안에 뭐 하나 낀다 그러면 아, 그래도 얘는 소재가 좀 튼튼해서 그런 오염도에 어느 정도는 좀 내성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직물들이랑 컬러를 또 묘하게 잘 맞춰놨어. 완전 똑같은 베이지면은 살짝 재미가 없을 수도 있었는데 너무 단조로울 수도 있는데 요 시트는 완전 그냥 깨끗한 청량한 베이지거든요. 근데 얘는 또 얘보다 높은 트림에서는 쓸 수가 없대요. 얘는 무조건 딱 이 페이버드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얘 때문에 그럼 이 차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요런 스티치 느낌들도 여기에도 여기 또 미니가 써져 있는데 요런 느낌들이 엄청 캐주얼하거든요. 이런 건 너무 괜찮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요추 지지대, 마사지 기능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마사지도 된다고요?
네, 클래식은
냥냥 펀치겠지? 지금 얘네가 또 엄청 잘 잡아준대요. 얘네가 막 코너링 할 때 장난 아니잖아. 엄청 잘 잡아준대. 근데 실제로 그래요? 아, 그러니까 감독님이 이 차를 탔을 때 크게 불편함이 없었을 것 같기는 해. 이게 의자를 지금 제일 뒤로 이렇게 밀어놨을 때도 다리를 지금 쭉 뻗었거든요.
쭉 뻗어도 자리가 남아. 자, 그러면 또 얘 빠질 수 없잖아요. 요거 인덕션처럼 생긴 거 이거.
인덕션.
여기는 그래 뭐가 이렇게 허전하나 했더니 계기판도 없어. 그냥 여기 위에 그냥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하나 있고 계기판이 없어. 얘밖에 없어. 제가 모터쇼 때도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했던 것 같은데 와 이게 단 거잖아 지금.
네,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동그란 게 하나가 다죠.
여기에 지금 조작을 할 수 있는 게 다 들어있는 거죠?
맞습니다.
얘는 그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꼭 있어야겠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클래식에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클래식 트림에는.
그러면은 클래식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왜냐면 보통 이게 운전할 때 이게 계기판으로 자동으로 바뀌나?
네.
그러면 괜찮은데 만약에 내가 이걸로 뭐 다른 걸 하고 있다거나 뭔가 다른 창을 켜놨을 때 그럼 속도조차 내가 잘 못 보는 거잖아. 나오겠지. 기본적으로 속도랑 이런 건 다 나오겠지.
네, 여기 안에서 다 나옵니다. 그리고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7가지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왜 이렇게 많아요? 뭐 무슨 모드? 뭐 스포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바뀔 때마다 이렇게 음향도 바뀝니다.
우와!
전체적으로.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좀 바꾸는 재미가 있겠네.
네.
아, 여기에 꼭 또 이제 핸드폰 연결하면 내 사진 같은 것도 이렇게 나오고 그런 것까지는 너무 좋겠다.
그린 모드, 이게 뭐 약간 그런 거겠죠. 이제 에코 모드랑 비슷하겠죠. 예.
근데 좀 특이하다, 진짜.
네.
특이하다.
네, 총 이렇게 7가지 드라이브 모드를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fun하게 드라이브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도 다 꼭지들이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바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엄청 시원하게 잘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수납 공간 봐야겠죠? 공간 나쁘지 않아요. 큰데 사용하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고, 근데 여기 이거 없어. 이거 진짜 아까도 계속 내가 만지작만작 했는데 이거 뭐 없는 거죠? 그치? 암레스트만 되는 거고.
Armrest 앞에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휴지각인가요? 이거 좀 특이하다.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이거 뺄 수는 없어요? 아, 뺄 수는 없어?
네.
되게 불편한데? 아, 이렇게만 된다고?
네, 그치. 뭐 여성분들의 뭐 그 화장품이나 뭐 그런 걸 간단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뭔가 다 여기 막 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들이야. 그리고 이건 이제 자동 충전 패드일까요?
네, 맞아요. 휴대폰 무선 충전입니다.
아니, 이렇게 단단히 고정을 시켜야 된다고? <laughs> 노트북 충전 패드 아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 트림 적용이 됩니다.
그럼 이거 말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가 여기 있다.
느낌 있어요?
여기 이렇게 두 개 숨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슈거잭이랑 있고,
스피커 같은 경우가 JCW trim에만 하만카돈이 들어갑니다. 이 차량에는 그냥 일반적인 스피커가 들어가겠죠. 기본적인.
그럼 얘는 옵션으로도 못 나와요?
아, 네. JCW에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미니가 좀 특이한 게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단일 트림? 딱 그렇게 되어 있어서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게 더 쉬울 수는 있어. 막, 좀 낮은 트림에서 얘를 옵션을 넣을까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하시는데 얘는 애초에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트림만 고르면 돼. 나는 스피커가 중요하다 그러면은 그냥 그 JCW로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옵션 같은 게 굉장히 많은데 주행 설정 이렇게 들어가면 어시스턴트, 운전자 어시스턴트 되고, 오, 이게 지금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 페이버드 차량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정면 충돌 경고, 주의력 어시스턴트, 제한 속도 설정 안내 등 이렇게 다양한 안전 사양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Parking assistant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view, 주차 어시스턴트, 뭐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drive recorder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거의 차에 노트북 하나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화면을 이렇게 보면은.
맞아요, 맞아요.
와, 이거 공부 한번, 이거는 메뉴 그거 잘 봐야겠는데 한국 사람들 메뉴 그거 안 보고 그냥 바로 버리는데 이 차는 좀 필히 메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2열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2열 여기서 바로 <laughs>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문 안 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게 좀 당겨야 돼요.
얘를 당겨서 촥. 들어가는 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laughs> 편하게 앉으려면 이렇게 아까처럼 상당히 거만하게 이렇게 앉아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네, 그리고 운전자 포지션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앞에 운전하기 편하게.
잠깐만 이거 헤드, 잠깐만 이거 헤드.
네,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자 포지션을 해놓고.
지금 충분히 편하게 앉으신 거예요?
네.
Legroom 괜찮은데? Legroom 괜찮기는 한데 지금 척추 교정 완전 도수 치료. 지금 이거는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다 이게 이거 없잖아요.
네, 이거입니다.
아니 이게 살짝 의자가 살짝만 비스듬히 돼 있어도 차라리 legroom을 조금 줄인 다음에 요 정도 엉덩이를 나와서 앉으면 괜찮은데 엉덩이가 엄청 깊숙이 들어가요. 자세 교정이 되거든요. 2열은 그냥 거의 짐 같은 거 싣고 그런 느낌으로 써야겠다. 2열까지는 굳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2열도 사용을 해요, 실제로?
맞아요. 살짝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활용성이 좀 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세라님 말대로 이렇게 짐만 살짝 넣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나 legroom 다 충분한데 불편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에 등을 받쳐주는 게 뭐가 없어서 살짝 요렇게만 앉아도 되는데 이렇게 앉으면 또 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목이 또 너무 꺾이고. 그래도 여기 <laughs> 컵홀더도 있고 여기 뭐 수납, 핸드폰 꽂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 여기는 그냥 한 번에 재미 삼아서 친구들 한두 번 태우는 걸로 끝. <laughs> 자, 역시 이 미니 컨버터블 S는요, 사실 기능적인 부분보다는 fun driving을 하기 위한 fun car의 재미가 이만한 차기 때문에 이 차는 솔직히 끌고 나가봐야 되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다. 오늘 이 차를 운전을 못 해보는 게 조금 아쉬워요. 약간 매니아적인 성향이 있으신 분들, 진짜 나는 이 차 꼭 타보고 싶어, 그런 분들 있잖아요. 막 가성비 따지고 기능적인 부분들을 보시는 분들은 아예 이제 <laughs> 배제가 되는 차지만, 정말 이 차 나 너무 이 차 타고 약간 그런 거 있죠. 지프, 저처럼 지프 타시는 분들처럼 이 차는 이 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따로 있어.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거지. 디자인적으로 너무 좋고 운전하는 재미가 너무 있는 차니까. 그래서 제가 약간 추천을 드리자면은 뭔가 장거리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물건을 좀 많이 이렇게 좀 싣고 다녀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솔직히 추천 안 드리고요. 그냥 가까운 거리 가볍게 재밌게, 나 드라이브를 좋아한다, 나는 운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거기에 대한 재미를 엄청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하는 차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다타랩 세라였고요. 오늘 보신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보신 영상에 대해 이렇게 또 댓글 써주시면 저희가 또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다타랩 세라였고요. 오늘 보신 차 미니 컨버터블 S였습니다. 안녕.